현재 한국에는 약 이십만 명 이상의 웹소설 작가 지망생이 있는 것으로 추산되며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과 함께 진행한 이천이십이 웹소설 산업현황 실태조사 결과 발표에 따르면 국내 웹소설 시장은 일조 원대로 매 분기마다 이십오 퍼센트씩 성장하고 있습니다. 이에 잇스토리 웹소설 스튜디오 스토리 아이피 창작 캠프는 기획 단계부터 영화, 드라마 등 영상화를 목표로 킬러 콘텐츠를 위한 오리지널 아이피 제공을 지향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창작 캠프는 국내 최초로 인공지능과 집단지성을 결합한 형태의 스토리 아이피 창작 캠프로 참가자들은 전원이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참가해 삼 주간의 캠프 기간 동안 약 일억 원 가치의 웹소설을 목표로 십 화 분량의 원고를 만들게 됩니다. 이번 창작 캠프에서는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 삼 점 영, 구글 바드, 네이버 하이퍼클로바X 등 총 오천백육십억 개의 데이터 학습량을 가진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한 웹소설 에이아이 챗봇과 에이아이 생성 도구를 보조 도구로 사용합니다. 또한 집단지성을 기반으로 한 시놉시스 템플릿과 원고 쓰기 템플릿이 참가자 전원에게 제공되어 참가자들이 베스트셀러 작가의 작품에 견줄 수 있는 웹소설을 만들 수 있도록 협업하는 시스템입니다. 스토리 아이피 창작 캠프는 창작 캠프의 취지에 맞게 현직 영화, 드라마 제작자와 웹소설 작가를 포함해 영화 드라마 전문 작가, 스토리 콘텐츠 개발자 등 다양한 분야의 멘토단이 참여해 심사와 코칭을 진행합니다. 참가자들은 창작 캠프를 통해 나온 결과물에 대한 공동 저작권을 가지며 웹소설 플랫폼에 유료 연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후 웹소설 시장을 통한 검증을 거쳐 웹툰 제작사, 드라마 제작사, 영화 제작사와 함께 협업해 이 차 콘텐츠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. 스토리 아이피 창작 캠프 모집 기간은 십일월 칠일까지입니다. 참가비는 교재비 포함 십만 원이며 참가 및 수료자에게 주어지는 다양한 혜택이 있습니다. 그리고 참가 대상에는 특별한 제한이 없으며 웹소설을 집필하고자 하는 기성 및 신인 시나리오 드라마 작가는 물론 대학생, 웹소설 준비생, 관련 전현직 실무자 등 웹소설에 관심이 있는 대한민국 성인을 대상으로 합니다. K스토리의 글로벌 성공을 위한 주인공이 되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